자, 계산을 한번 해보면 여기 4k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1이고 여기도 4k제곱 마이너스 4k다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없어져서 1만 남네요. 근데 1이 15개 있으니까 15 맞고, 2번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2k 플러스 1에서 k제곱 마이너스 k를 뺐으니까 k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남겠죠. 그럼 요거 2분의 20, 21에다가 20을 더해주는 거죠. 그럼 210, 230 얘도 맞네요. 자, 3번 요 공식을 써보면 k 더하기 2분의 k 플러스 2랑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4다 이렇게 되겠죠. 요거 385랑 마이너스 110 그리고 4가 10개 있죠. 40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그럼 요거 마이너스 70이니까 315가 맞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2부터 9까지니까 1부터로 넣어보면은 1부터로 바꾸면서 1 넣은 2를 나중에 빼면 되죠. 그리고 2를 더하면 돼요. 그리고 KK 없어지는데 2, 9, 18이 나와야죠. 14 정답 4번이 되겠죠. 5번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게 정확히는 2의 k-1승이고 요거니까 계산을 할 수 있죠. 한번 해보면 요거 지금 1부터 10까지 해서 1부터 5를 뺐기 때문에 계산이 한 번에 될 수 있어요. 6부터 10까지다 이렇게 쓸 수 있죠. 2-1분의 3 곱하기 2의 5승 그리고 2의 5승 마이너스 1. 근데 이거는 2976이 맞게 나올 거예요. 정답은 4번이 되겠죠.